그래서 내게 난 엄청 엄청 잘 써.
아이고, 어촌 나오네.
여기서 꽂아야 되는데 위에서 꽂아 지금. 여기서 말이죠. 맞아?
아, 설마 저도 몰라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일로 와보세요.
얘기요, 결론은. 응? 그러니까 타임
도대체 교체를 해도 안 되고.
이거 두 개가 위치가 안 맞아. 타임이 안 맞는다 이게요.
아,
타임이.
그러니까 이게 말이요.
예, 예.
여기 밑에 요게 뭐를 위에가 찍어서 밑에 이렇게 탁 쳐줘야 되는데 여기서 쳐주는 게 아니고 여기서 쳐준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지, 그렇지.
이 두 개가.
아,
예, 그러니까 요거 낄 적에 그걸 좀 안 보고서 그냥 꼈던 얘기예요.
예. 아, 오케이. 무슨 뜻인지 알겠다. 근데 그동안 이상 없었는데 왜 그래, 그래?
누가 또 만져놨나?
아니, 이렇게 계속 하다가니 갑자기 이렇게 된 거야.
잘 됐다가 그냥 갑자기 안 되더라고요.
아까 아주머니가 그 양반 말로는 그게 껴가지고 뭐 얘기하더군.
이 모돌적이도 잘, 중수 물적이 차차 잘 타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막 뒤집혀갖고 여기 흙이 막
그래서 짜는 거 준 거죠? 그 짜는 거.
응?
깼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깨졌네. 밀고 다니려고 그러면 힘들죠? 타고 다니니까 그래도 좀 쏠하죠?
중수는 어지간한 건 지가 다 더라고 중수는.
앉아. 결론 오래 걸린다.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돌리면 돼요.
네?
여기 속에 걸 돌리면 돼요. 돌리면.
위치 조정을 잘해. 위치 조정을 잘 해야지.
예?
아니, 가지고
깨진 거예요, 이거. 깨져가지고 이거 해놓은 거예요. 빼요, 빼. 얼른 갖고 오셔. 그걸로 바꿔야지. 기왕에 바꾸는 건데. 담배 한 대 피셔, 사장님. 그걸 갖고 와야지 왜 안 갖고 오셨어?
갖고 와서 그럼 까지.
그거 바꿔봐.
응, 바꾸든지.
야, 이럴 때 바꾸지 뭐.
아, 저걸 바꾼다고?
그럼.
안 나오지?
내려 탁탁 빼줘.
수철이 영해 소식 들어?
어?
영해 소식.
예, 예. 지금 저 중환자실에 있다가 일반 병실로 올라갔어요.
소름 돋았네, 뭐. 천천히.
예, 올라가서 조금 놔두는 게 돼.
그 문장 넘어간다고 뭐 엊그저께 그런데.
그렇죠. 운전하시는 분 어디 갔죠?
운전.
요거요. 이형. 됐어요. 됐어요.
원공사라는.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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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름.
아, 호박 거름?
호박을 언제 심는 게 그래? 회사는 뭐하고 언제 심는 게? 야, 우리가 재밌게 아주 그냥.
요 두 개를 풀러가지고, 요 두 개 풀러서 요걸 가지고 조정한 다음에 요 밑을 딱 잠그면은 많게 적게가 지금 되는 거예요.
요걸 두 개를 풀러서. 아, 예. 아니,
아, 됐나? 볼트가 없더라고요. 속에 게.
볼트가 없.
요거는 이제 빠지지 말라고, 이쪽 좌로 빠지지 말라고 그러는 거고, 고정 볼트 요걸 좀 일로 밖으로 빠지지 말라고.
예. 예.
요거는 이제 지금 하는 거는 높이, 이앙암 높이 조절하는 거예요. 그 많고 적게. 여기도 이제 꽉 조여요. 그래서 한번 돌려보시죠.
천천히요, 천천히. 됐어요. 됐어요.
간격이. 근데 저거는 26으로 해놓으면은 너무 넓고.
주간 간격이 16인데 더 띄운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더 띄운다는 얘기죠.
12cm, 14, 16, 18.
18, 18이
이렇게.
아, 18.
최고네.
아, 오케이.
18로 좀 더 멀게.
오케이.
18cm로.
넘으면 가요, 그럼?
아니에요.
16에서 18로 가는 거예요, 지금.
예. 그렇게 멀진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요새는요, 멀리 띄우고 적게 심고, 그래야지 이게 벼가 잘 자란다는 거죠.
예.
좁게 심고 많이 심으면은 영양가가 없으니까 하고 모는 많이 들어가고, 그렇게 이제 생산량이 좀 적으니까 멀리 띄우고 적게.
오케이.
그러면 영양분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 벼가 잘 큰다는 얘기죠. 이게 뭐가 잘 내려가려면 물을 가지고 여기서 안 내려가가지고 지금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안 돼요. 예. 그래서 지금,
뿌리가 지금 크다 보니까 여기서 걸려요.
예.
위에서.
그래.
물을 뿌려주면 좋죠.
예. 그래서 지금 해놓은 거예요.
예, 예, 예.
뿌리는 거예요.
잘하시는, 가끔씩 뿌리시면 좋아요.
아니, 하기 전에 뿌리는데 오늘은 안 뿌렸었어.
예, 예. 아, 예, 예. 그래야 잘 내려와요.
예. 여기 청소도 할 겸 해가지고.
아니, 이거 누가 다 버려서 배서 먹고. 그걸 놔줘야지.
고쳤어요.
이거 되지.
아직도 안 심겨.
야, 물 좀 우리가 물 조사해, 물 좀 뿌려주고, 야, 흙 떨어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째는 신기고 다섯 개째 안 신겨.
요걸 말이죠. 지금 올려주는 거예요. 예, 좀 숙여준 거를, 모심을 지금 이걸 올려주는 거예요.
네. 네.
지금. 너무 좀 약간 처져가지고 다른 거 비해서 좀 주저앉은 거를 요걸 두 개를 풀러가지고
네. 네.
여기 밑에 고정볼트를 두 개 풀러서
네.
신기긴 신기는데 모양이 좀 적으니까 이걸 이렇게 해서 두 개를 풀러주고 요걸 좀 위로 이렇게.
네. 잠근다, 잠그면 된다.
그 앞으로 당기니까 위에 좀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모양을 좀 맞게.
아따, 이거 신경 쓰이네.
됐어.
됐어요?
예.
앞으로 가서 심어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야 이거 나오려면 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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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천천히. 천천히. 스톱. 이거부터 가는 거예요. 천천히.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이제?
예, 예.
나 안 올라오지?
고정, 유압 해제. 유압 해제. 예, 예.
엄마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첫 번째.
그래.
조그만.
여기 조루에다가 물 좀 줘봐요.
저것도 뭐가 또 집에 걸렸네. 오늘 여기 진짜 많이
아이고, 갈반하면 안 되네.
밖으로 들어왔다 가지만 이거 우리 기어가서 들어가서 할 거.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여.
돌에 어디 걸렸군요.
이게 안 돌아.
안 나와?
응, 움직이더라냐.
안 돌아. 돌돌 아니야.
돌에 걸렸어.
이렇게 안 움직여.
돌 걸렸어요?
돌이 어디 꼈어.
돌 깼나 봐요.
거기 뭐가 꼈나? 왜 그게 안 움직여?
돌에 꼈어. 무를 심다가요, 가운데 이앙암 회전 케이스가 안 들어가는데 점검을 해볼게요. 걸려가지고요.
네.
이게 아주 그냥,
아, 거기에 기계에 걸렸네.
예.
왜 그러지?
나와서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간 거예요.
아.
들어가야 되는데 속에서 지금 뭐가 엉켜가지고 오래되다 보니까 여기저기 조금씩이네.
이게 안 이게.
왜 자꾸 뒤집히지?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살짝 가서 올려서 한번 돌려보.
올려볼게요. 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됐어. 아이고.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면 되겠어, 이제.
내려야죠.
내리랴, 내려. 거기서 가, 그냥. 뭐를 뺏어 들고 가, 그래도.
하나 뺏어줘요.
하나를 내주지 말고, 뭐.
하나 뺏어 줘.
그럼. 그냥 주워, 거기서.
던지라니까? 밟지 말고 던져.
던지래, 던져, 던져, 던져. 이자 없는 대로 던져줘요.
거기서 무슨 만만했어?
숫자는 그렇지,
그럼 인생내가 지금 뛰어다녀.
이 끝까지 뛰었다고 하잖아. 뛰은 길이야, 못 봐.
뛰은 길이야. 뛰은 게 아니라 못 심어 나오고.
못 심어,
간격은 다
간격은 이제, 간격은 이거 돼야지.
간격을 두고 달라고 그러지.
간격은 더 뛰면 안 돼.
이거만 갖고 간격이 좁다고 하는데.
이거 다.
이건 못 심을 나지.
전혀는 이랬어.
저기, 그건 저기 위로 올라가는
물 많은 거는 잘 안 된다.
아, 이게 이게 가니까 안 넘어가잖아, 이게. 한 미터 뛰어서 가니까.
어, 다 윗사람이요.
아유, 밑사람이나 마나.
이게 말이죠. 하다가 이게 안 들어가니까 팍 이게 휘어버린 거예요.
이게 아니 안 들어갈 이유가 없잖아.
이유는 속에 게 이제 너무 노후돼 가지고 스프링 작용을 못 하는 거지. 속에서.
그러면 스프링만 딱 해갖고 다시 이게 휘어갖고 못 쓴다 얘기지.
그렇죠. 우선 이제 휘어서 이제 부속을 갈든 속에 거 이제 갈든지 그렇게.
아니 우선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 샤우드만 갈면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샤오동은 여기는 이게 지금 조종하는 게 망가져가지고.
스프링하고. 아니 글쎄 조종하는 게 망가졌고 이 안에 스프링이 고장이 나서 이게 안 들어간다 얘기 아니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스프링을 여기다 빼놓고 이건 버리려더라도 이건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 아니냐 얘기야.
그렇죠.
그렇죠? 농민들이 돈이 어딨어. 하나에 10가지 다 고쳐 쓰려고 해야지 정석이요.
그렇지. 맞아요.
내 얘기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기하는 게요.
음.
내가 여기 사장님 오셨는데 참 사장님이 참 모든 이 동네에 대해서 모든 이 장비를 잘 고쳐줘서 참 잘 쓰고 있습니다.